마카롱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근데 먹어본 적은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마카롱, 마카롱 좋아하세요?
맛을 좋아해. 제가 마카롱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근데 마카롱만 먹어요. 밥을 안 먹어요. 그래서 왜냐면 마카롱도 먹고 밥도 먹으면 살이 찌니까.
One food 다이어트. <laughs> 는 꼬끄를 만들 거예요. 꼬끄가 뭔지 아세요?
동그라미.
네네네. 그 아래 위로 그 햄버거 빵 같은. 네. 그래서 꼬끄를 만들어 보실게요.
십 분 동안 이걸 쳐야 해요.
왜냐면
아, 이래서 마카롱 비싸게 파는 건가 봐요.
네.
근데 그런 말씀 되게 많이 하세요. 여기서 아, 너무 즐겁고 너무 재밌게 배웁니다. 마카롱은 앞으로 사 먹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다 나가시니까.
아, <laughs> 마카롱은 앞으로 사 먹는 거래. 만들어 먹는 게 아니고. 근데 삼천 원 막 이런 식으로 팔잖아요, 막.
근데 만들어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이라면
벌써 이해 가는데.
네.
뭐 이 정도면 골든 렌즈라고 할 수 있죠.
지금
먼저 보라색을 섞고 나중에 파란색을 더해서 마블로 하는 걸로.
응. 네. 근데 이거 하면서도 이거 계속 하죠.
네네네.
아, 계속해야 합니다.
네. 아, 파란색은 나중에 마카로나도 다 끝나고 마블 하실 때는, 아니면 아예 파란색 머랭을 하나 더 쳐서 따로따로 만들어서 섞으셔도 되고.
마카롱. 어. 머랭은 한 번만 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일씩 넣어서 섞어, 섞어. 대충대충 섞어주실 거예요.
응.
지금 열심히 머랭을 만들어놨는데 죽이면 아깝잖아요.
응.
그래서 그냥 대충대충 이런 느낌으로.
라고? 걸그룹 댄스 한 번이면 머랭 바로 죽는다. 아니야.
아, 걸그룹 댄스도 하세요?
머랭이 사야지. 아니요. 제가 춤을 진짜 못 춰가지고 소문나서 지금 음,
아,
아,
죽는다고.
어, 미인대회도 나가셨었어요?
아, 왜 그런 말 했어? 아, 왜? 아.
어, 뭐, 뭐 나가셨었어요?
저 미스 인터컨티넨탈.
아, 신기하다.
음.
뭔가 잘 어울린다.
하지만 저랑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한번 밑에 쳐주시고.
짠! 이렇게 내가 똥 모양처럼 만든 거를 평평하게 만들기 위해 이렇게 쳐줘야 된대요. 왜냐면 제가 담아하는 게 없거든요.
미소. 그리고 아주님 했을 때처럼 여기 봐주세요.
그렇죠?
어, 좋아요. 어, 잇몸 미소 말고 그냥 미소 이런 느낌으로. 어, 좋아요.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촬영은 이렇게 힘든 겁니다.
이거는 크림치즈.
크림치즈.
아니 마카롱 가게 가면은 왜 재고소 아 소진이래 품절됐다고 계속 문을 닫는데 헉, 왜 이렇게 많이 못 만들어?
이해가 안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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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랬는데
근데 이제 직접 만들어 보시면 왜 마카롱 가게가 일주일에 두 번밖에 문을 안 여는지.
삼 일 막 열고
네, 일주일에 이, 삼 일밖에 문을 못, 못 여시는 거예요. 그게
아 저런 직업도 없다 생각했는데 아.
또 그렇게 오해를 하시죠.
여러분 두 시간 반 동안 해서 스물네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정말 열 개씩 사가는 분들은 두 명밖에 못 받는 거야, 나는 손님을. <laughs>
그래서 좀 인문계인데 요리 학원을 또 따로 다니면서 약간 야자 시간에 요리 학원 가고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이게 크림치즈가 굉장히 느끼할 수 있는데 레몬이 들어가서 안 물리고 상큼하고.
자, 이제 그만.
그치? 마카롱 만들러 오고 싶지? 여기 와요. 여기가 온 디저트 스튜디오. 맞나? 썸남, 썸, 썸, 썸남, 썸, 썸녀들 많이 오네요. 썸남, 썸녀.
어, 썸녀 썸녀 엄청 많이 와요. 네가 찾아.
아, 기회.
근데 약간 제가 치즈케이크를 너무 좋아해서 치즈케이크 위주긴 하지만 이제 그 안에서 바꾸죠.
그때그때 저희가 좋아하는 걸로 만들어요. <laughs> 저희 입맛대로.
아.
블루베리 요 콩포트도 저희 입맛대로.
야. 아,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 직접?
<laughs>
네, 불금에 이거 끓이고 있습니다. 놀러 못 가고.
여기 온스, 아, 온, 온 디저트 뭐였죠?
스튜디오 맞아, 근데.
스튜디오. 온 디저트 스튜디오예요.
스튜디오 맞아요. 어, 진짜? 가는 중이라고? 뭐예요? 그럼 내가 이거 좀 남겨놓을게. 먹으라고.
연애 상담하시고
연예인들도 솔직히 되게 많이 오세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 블라인드 내리고 수업하는 거거든요. 다.
그런 날은 이제
블라인드 내려달라고 하래요. <laughs> 아주도 블라인드 내려달라고 하자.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유.
짠! 제가 이제 크기를 짝을 맞출 건데
자, 짝을.
내가 만든 거를 짝을 맞춰야 된대요.
와, 진짜 근데 통통하게 잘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다잖아. 봐봐, 내가 잘하는 게 있다고. 죄송해요. 제가 이게 감정이 드러나네요. 핸드드립 커피처럼.
맞아요. 마카롱도 똑같은 레시피로 동시에 시작하고 두 분이 만드시는데 결과물이 완전 달라요.
그럼 막 다니실 때 엄청 알아보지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아직 그런 빅피디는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 그 알아보는 게 소원이.
어.
마카롱은 여러분 정말 사 먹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고 나가는지 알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괜찮겠죠?
네네, 덮으면 어차피 안 보여요. 네.
<laughs> 음. 마카롱입니다. 내 거라서 그런 게 아니야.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악마의 제스처가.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이게 네, 향이 나요.
얼굴에 맛이 나죠. 은은하게 향맛.
응. 그 꼬끄가 너무 맛있어요.
그쵸.
바삭하고 쫄깃하고 다 갖고 있어요.
음.
쫄깃해서.
음.
짠! 두 장을 특별히.
우와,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는 인스타그램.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저희 아마 흐려서 안 보일 거예요.
네. <laughs> 짜잔. 모든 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신발 안 불편하셨어요? 저희 슬리퍼 있는데 신발 불편하면.
괜찮아요. 끝났네. <laughs>